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소식을 전하는 고덕달팽이 김석준 소장입니다. 우리 평택 고덕신도시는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하고 부동산과의 관계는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는 삼성 불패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이제 삼성전자가 평택 캠퍼스의 P4의 절반, P5의 건설을 재개를 하면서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쭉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고덕 신도시가 기대가 다시 많아서 들썩들썩 하고 있습니다. 한동안 멈췄던 P4, P5 건설이 재개가 됐습니다. 현장 주변에 벌써 지제동 쪽에는 공실이 없다 이렇게 얘기가 벌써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게 금요일날 오후에 P5 쪽에서도 지금 가장 서쪽에 그린동 폐수처리장, 그 다음에 변전소 쪽에 그 모습을 찍어왔습니다. 동영상입니다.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일을 지금 많이 좀 하고 있습니다. 깔끔하죠. 날씨도 아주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제 까맣게 보이는 타워 크레인이 그린동에 지금 하나 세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그런 것들은 철거가 됐고 멀리 보이는 게 지금 P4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거는 폐수처리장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인원들이 상당히 활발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뭐 실시간으로 거의 삼성전자 평택캠퍼스 P4, P5 공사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성은 이제 5년 동안 450조 투자를 했는데 많은 신문에서 이제 평택캠퍼스 P5를 뭐 60조 들어간다, 한국 경제에서는 뭐 80조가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SK 하이닉스가 용인 원삽에 팹을 지금 짓고 있는데 사이즈가 우리 평택 캠퍼스의 P5하고 거의 동일합니다. 최태원 회장은 거기에 120조가 들어간다 그럽니다. 저도 그 정도 들어갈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적어도 100조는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P3가 50조가 들어갔습니다. 그건 2층이잖아요. 그런데 P5는 지금 3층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28년에 가동을 하고, 제가 이제 삼성물산의 직원을 최근에 한번 만났는데 공사는 언제까지 할 것이냐, 적어도 2031년까지는 할 것이다. 그러면 그 이후에 또 P6가 6기가 또 얘기가 있을 거죠. 그리고 이제 P4의 phase 4, 이제 phase 2도 26년, 27년에 순차적으로 이게 또 공사를 하고 또 가동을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관리자라든가 협력사 인력이 복귀 소식이 잘 나옵니다. 제가 이 글을 쓰면서도 협력사들하고 카톡을 계속 했거든요. 그래서 평택시 고덕신도시 아파트 시장을 본다 그러면 지금은 뭐 이렇게 미분양이 좀 많습니다. 미분양이 무덤, 뭐 고덕신도시에도 미분양이 조금 있고 화양지구에는 좀 많고 브레인시도 좀 있고 있죠. 그런데 어떤 유튜버를 보니까 한 달에 한 500가구씩 팔려나간다 그래요. 그래서 이게 11, 15 부동산 대책 이후에 분위기가 달라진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고덕 신도시는 원래 이제 고덕 삼성 산단 SRT, GTX 뭐 이런 것들이 아주 민감하죠. 그런데 삼성 투자가 이제 강하게 재개됐지만 부동산은 아직 미분양의 늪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상태라고 보는 것은 현실적인 그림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사진은 또 저 동영상 속에 있는데 이 P5의 서쪽에는 W2 게이트입니다. 이 지금 대형 트레일러가 지금 이 구조물을 싣고 가는 거예요. 이게 아마 칼럼의 일부 종류인 것 같아요. 제가 현장에서 바로 찍은 겁니다. 금요일 오후에. 그래서 인구 흐름을 본다 그러면 지금 공사하는 흐름이 25, 26, 27, 28년까지 쭉 이어집니다. 그리고 삼성의 관련된 회사의 어떤 팀장이 말하기를 한 걸 제가 전해 들었습니다. 내년에는 여기 평택 캠퍼스에 6에서 7만 명 정도가 들어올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현재부터 지금부터 26년이 피크입니다. 그리고 건설, 설비 인력, 협력사 기술인들이 단기적으로 아마 중장기적으로 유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원룸이라든가 오피스텔을 선호하며 송탄, 진위, 지제역, 뭐 지금 지제 쪽에는 벌써 이미 공실이 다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얘기를 벌써 들었습니다. 그래서 월세 수요도 바닥을 찍고 서서히 살아나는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다. 이미 호가가 올라가고 있고 고덕신도시도 제가 보니까 지금 가격을 올리고 있더라. 그 가격에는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가 이제 공장이 가동이 되고 상주 인력이 이제 늘어나면 28년부터 이제 상당한 효과가 있겠죠. 지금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11월 말일에 사무 3동이 준공이 됐습니다. 뭐 좌석을 어떤 분이 얘기를 하는데 한 600, 900 좌석이 되지 않을까. 그럼 최소한 6,900명 정도가 들어온다는 얘기죠. 삼성의 정직원이죠. 그리고 또 P5, P4, P5가 본격적으로 가동되면 정규직 엔지니어라든가 오퍼레이터라든가 사무직, 가족 동반 인구가 점점점 늘어나겠죠. 그런데 이런 계층들이 실제로 이제 고덕신도시에 중형 아파트를 사고 자녀 교육, 초중, 고, 국제학교 수요를 만들어내는 이런 것은 앞으로 이렇게 항상 있다는 얘기죠. 자, 요 사진도 P5의 남단 S3 게이트입니다. 요게 33번. 요게 이제 그 기둥이 이렇게 서는 번호입니다. 33열, 여기 35열이죠. 여기 34입니다. 가운데. 그래서 여기 사이가 10m입니다. 그래서 여기 현장에 가서 보면 게이트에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이 게이트에 뭐 그 후판이라 그러죠. 두꺼운 철판을 싣고 나누는 그런 차들도 많고, 여기에 보면 이쪽에 보면 지금 안전요원이 있고 이쪽 옆에도 안전요원이 있고 작업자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이 칼럼 같은 것들이 지금 외부에 반출이 돼야 되는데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고 왔습니다. 다음 주에 또 이렇게 기회가 되면 드론 영상을 띄워가지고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평택 캠퍼스에 또 7개 단지에서 5,134가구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AA34블록이라든가 AB31블록, AB35블록, A63블록, A65블록, ABC12블록, AB37블록 이렇게 해서 5134가구가 이제 분양될 예정인데, 이 아파트 분양도 좀 잘 돼야죠. 그런데 이제 삼성하고 맞아 떨어지게 되니까 지금 이게 지금부터 내년까지는 바닥 다지기를 하겠죠. 심리가 이제 회복 단계 들어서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 투자 재개가 재가동되면서 긍정적인 요인이고 심리적으로 개선이 되겠죠. 저한테도 물어보시는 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P4, P5가 이제 공사가 제기되면서 80조가 아니라 저는 100에서 120조를 봅니다. 그리고 6, 7만 명의 고용 계획 같은 뉴스가 고덕신도시 평택에 대한 장기 신뢰성을 올려주는 좋은 재료가 될 겁니다. 미분양도 계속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튜브에 보니까 한 달에 500가구씩 이렇게 팔려나가는 이런 것들이 미분양 소화 속도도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이제 심리가 이제 바닥다지기 이런 구간에 가깝고, 가격 급등보다 거래량이 늘어나고 전세 수요 회복이 먼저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 고덕신도시도 보니까 전세 물량이 별로 없더라고요. 자, 요 내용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단지 내 상가입니다. 아직 분양을 안 했습니다. 대단지입니다. 깔끔하게 아주 잘 지었습니다. 지금 학원차들이 지금 계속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단지 내 상가에는 아이들을 상대를 해서 그런 업종들도 한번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이 분위기가 살아나야 됩니다. 저 멀리 이제 하얗게 보이는 그 뒤에가 삼성전자입니다. 사실 여기에서 삼성전자까지 길이 굉장히 잘 뚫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초, 중, 고 국제학교도 가까이 되어 있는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마 조만간에 분양 광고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 봅니다. 요즘 참 아파트, 저는 구축 아파트에 살고 있지만 요즘 신축 아파트들은 참 보기 좋습니다. 단지 내 상가들은 이제 확정적인 고정 수요가 있다는 게 참 좋죠. 단지 내 상가 1순위는 무엇보다도 입주민이 확정된 고정 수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앞에 봤던 단지 내 상가는 고덕 한박초등학교 이미 개교하고, 그 다음에 중학교는 내년, 내후년 3월, 고등학교는 28년 3월 학세권입니다. 그래서 고덕에는 이렇게 30, 40대 젊은 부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린 아이들의 그 출생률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삼성의 P5, P4 이제 건설 인력이라든가 상주 인력이 굉장히 많이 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뭐 이런 것도 여기 아파트에서 뭐 도보 5분 거리밖에 안 되니까. 그리고 이제 이 고덕 근린상가는 공급이 많고 이제 공실이 많은 편이지만 비교적 단지 내 상가는 공급 과잉이 적다는 것은 뭐 뻔한 것입니다. 그래서 단지 내 상가는 이제 진입 장벽이 높아요. 입지적으로 이제 희소하기 때문에 고덕 신도시 이제 전체 상가 공급이 많지만 단지 내 상가는 사실상 괜찮습니다. 네, 다 이제 단지 내 이제 배치라든가 동선 시야권을 잘 확보를 해야 되겠죠. 상가의 성패는 동선과 눈에 얼마나 잘 띄느냐가 핵심인 거죠. 그래서 정문 앞 뭐 이런 메인 스트리트 뭐 이렇게 했을 때 입주민이 70% 이상이 지나가는 그런 동선, 이런 데는 이제 이런 업종들이 잘 한번 살펴보면 이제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수익형 이제 투자 포인트도 될 수 있고 공실 위험 요소도 적고 안정적인 임대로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저한테도 전화가 오는 빈도가 확실히 많아진 건 사실입니다. 단지 내 상가는 외부 상권 대비해서 공실 위험이 현저히 낮고 임대료 변동성이 적어 장기 수익형 자산으로도 최적한 상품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가장 큰 이슈는 고덕신도시 이제 그 삼성전자 평택캠퍼스 P4, P5의 영향입니다. 그래서 26년도, 28년도에는 인구가 확실히 증가하는 그런 지역이고 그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을 것이다. 그래서 삼성 평택캠퍼스 P4 phase 2, phase 4, phase 5 공사 인력뿐만 아니라 상주하는 엔지니어링 협력업체, 국제학교, 멀티캠퍼스, 배후지 개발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서 고덕은 향후 한 3에서 5년간 인구 유입이 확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단지 내 상가는 안심할 수 있는 상품이다, 이렇게 한마디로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한 문장으로 결론을 내보겠습니다. 삼성 평택캠퍼스 P4, P5 재가동은 고덕시의 장기적인 바닥 탈출 신호를 줌이지만 이미 미분양이 좀 있어요. 그래서 입지 좋은 곳의 중심에 점진적인 회복이 나타납니다. 상가는 극히 일부 상권만 선별이라는 보수적인 관점이 필요하다라고 정리할 수 있고, 제가 오늘 이렇게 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지 내 상가 같은 경우는 조금 확실한 그런 투자처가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이제 확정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는 이렇게 삼성전자가 P4, P5에서 열심히 아주 뭐 일정을 굉장히 2개월, 4개월, 5개월 당기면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요는 살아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고덕 달팽이는 오늘 고덕 신도시의 아파트라든가 단지 내 상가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